은행에 맡긴 돈이 통째로 사라졌다고요? 20년 넘게 고객 예금을 몰래 빼돌린 신협 직원이 징역 4년 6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 심지어 이건 1심에 이어 항소심에서도 유지된 판결입니다. 사건의 주인공은 전북의 한 신협 직원 A씨. 2002년부터 2023년까지 무려 87차례에 걸쳐 15억 원 상당의 예금을 빼돌렸습니다. A씨는 피해자들에게 높은 이자를 약속하며 예금을 유치했고 처음엔 이자를 주는 척하다가 계좌를 해지시키는 방식으로 돈을 가로챘습니다. 이 모든 게 들통난 건 A씨가 스스로 자수하면서부터. 하지만 놀랍게도 그 시점엔 이미 피해 고객들이 앱으로 잔고 0원을 확인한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자수 직전 범죄 증거를 직접 파쇄하기도 했죠. 원은 A씨의 행동이 단순한 실수나 일탈이 아니라 치밀하고 반복적인 계획 범행이라며 사회적 신뢰를 무너뜨린 죄질이 매우 나쁘다고 판단했습니다. 판결은 끝났지만 피해자들의 분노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현재 해당 신협을 상대로 17억 원 규모의 민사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문제는 A씨가 이미 돈을 아파트 인테리어, 차량 구입 등 개인 용도로 써버려 변제 능력이 전혀 없다는 점이죠. 예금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삶의 미래를 맡기는 신뢰 그 자체입니다. 그런 신뢰가 단 한 명의 직원에 의해 20년 동안 무너졌다는 사실 믿기십니까?